인사. 안녕하세요. 거창 숲에서 어, 행복을 꿈꾸는 훈설입니다.
예.
오늘 여기 어디냐 그러면요, 가, 어, 감악산 연수사. 여기가 예, 물 맞는 곳입니다. 여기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물이 쏟아져요. 지금 저기 어디 막히는 것 같은데 아마 이제 그 본격적으로 이제 피서철이 되면 이거 물을 뚫어 놓으면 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쏟아지는데 물이 엄청 시원합니다. 예, 어, 저 뒤로는 청, 청나무도 많고요. 아, 오늘 좀 막 많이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간단하게 할게요. 그리고 이건 저 산딸기인데요. 오늘 조카하고 우리 조카 세 명하고 놀러 와가지고 산딸기도 채취하고 있습니다. 성대 맛이 어떻니?
어, 최고.
<laughs>
아, 진짜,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는, 어,
상큼하지? 어. 이건 그냥 무거운 게 맞죠, 그죠? 뭐 여기서 누가 약을 치겠어요? 예. 오늘 여기 <clears throat> 연수사 어, 물 맞는 곳 한번 놀러 와 보세요. 여기는 어, 뭐 아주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해인사보다 큰 절이라고 알려져 있고요. 그리고 거의 육백 년 넘은 은행나무가 크게 있습니다. 그 무엇보다도 여기는 조용하고 좋습니다. 알차게 재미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어, 감악산 연수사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땄나? 한번 보자. 아, 할머니 좀 갖다 드리자.
응,
어. 아빠도 좀 갖다 드려야지. 그지?
예.
어. 그래, 가자.
가자.